안녕하시죠? 원시인오빠입니다. 오늘은 뭐 쉴 틈 없이 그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크리스마스 캐롤은 없지만, 캐롤은 안 울리지만, 그림은 자꾸 그려야 할 게 많이 밀려 있네요. 자, 그럼 여기는 또 해피 해피하네요. 제가 잘 아는 분인데, 요건 옆으로 그렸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네요. 아니요, 그냥 이대로 그리기로 하죠. 자, 봅니다. 여기서 이분도 은근히 나이가 많으신 분인데 뭐예요? 그 화장술이나 옷 입는 옷이나 그런 스타일을 봐가지고 나이를 상당히 사람들이 어려 보이죠. 실제는 좀 많은 편입니다. 요즘 그리고 또 여자분들 나이 알아맞추기 참 힘듭니다, 사실. 그 남자분들은 거의 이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나와요. 어쨌든 아무리 몸조리를 잘하고 뭐 화장까지 안 하니까 딱 나이가 들어 보이는데, 여자분들은 나이를 알아맞추기 참 힘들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자, 여자분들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원래 이 앞선을 내가 잘 안 그리는 편인데, 이 앞에 그 어떤 저기 강아지하고 지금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 때문에 앞선을 그려야 됩니다. 강아지한테 이제 뽀뽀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요 장면이 이제 동영상이었다면 뽀뽀를 하는 게 보였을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 뽀뽀를 한 것은 아니고 할라 그러는 것 같은 그런 찰나의 사진을 누가 옆에서 찍어줬나 봐요. 이제 강아지를 참 좋아해요. 이분이. 전에도 보면은 강아지 좋아하고, 또 그 자기가 타고 다니는 그 빨간 승용차가 있어요. 그 뭡니까?
그 승용차인데 이렇게 빨간 색깔에다가 이렇게 지붕이 이렇게 쫙 접어지는 그런 승용차예요. 그런 승용차인데, 그러니까 이제 외제인가 보죠. 빨간 외제 승용차를 타고 다니시는데, 그 승용차 이름을 사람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네, 봉순이라 그래요. 그 승용차를 봉순이라고 하는데, 그 승용차를 타고 다니면서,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짐승도 꼭 사람처럼 이렇게 여기고 사랑하면서, 심지어 자동차도 인격화시켜서 봉순이라고 <laughs> 하죠. 이게 보통 이렇게 자동차 같은 거를 이렇게 인격화하는 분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저는 뭐 그렇게 해보진 않았지만 그냥 애착은 자동차한테, 자동차가 힘들어하면 좀, 아, 자동차도 불쌍해 보이게 느낀다거나, 그런 적은 있지만 꼭 인간처럼 글쎄요. <laughs> 사람마다 틀리니까요. 저는 그래서 아휴, 여기서 목이, 원래 이분이 또 국악 하셨던 분이에요. 국악. 목도리가, 아니, 목줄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 국악 하셨기 때문에 목소리라든가 그 판소리 같은 거 아주 잘하십니다. 그 이렇게 가냘픈 몸에서 그런 목소리가 나오는 거 보면 참 뭐라 그럴까요? 대단해요. 저런 가냘픈 몸에서 어떻게 그런 목소리가 나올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가 이제 <laughs> 상당히 큰 개예요. 상당히 큰 강아지라기보다는 상당히 큰, 손으로 이렇게, 야, 어우, 발 크네요. 하얀 강아지입니다. 아주 하얀 강아지라, 아니, 죄송합니다. 강아지가 아니라 하얀 개입니다. <laughs> 이 개의 제가 개 전문가가 아니라, 종류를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아는 개라고는 세퍼트, 불독, 샌드 버나드 그 정도만 알아요. 아, 진돗개 압니다. 근데 얘는 그런 진돗개나 뭐 그런 종류가 아니고, 글쎄요. <laughs> 전문가가 아니라, 이제 얼굴을 다 그리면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강아지가 아니라 개인지. 여기서 주둥이가 여기에 이렇게 거무스름한 주둥이가 이렇게 있고, 코 밑에 수염 달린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 코가 이렇게 땡그란데, 땡그란데, 콧구멍이 정확하게 있네요. 정확하게 콧구멍이 있고, 요만큼이 어둡네요. 거의 새카마다시피 하면서 콧구멍이 있고, 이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수염 같아요. 수염 같은데 수염은 아니고. 자, 눈을 너무 사랑스러워서 그런지 눈을 지그시 감은, 자꾸 강아지라 그러네. 개예요. 눈을 지그시 감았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지그시 감았어요. 감고, 뭐 강아지도 개 자꾸 강아지라 그러네. 개도 쌍꺼풀이가 딱 있네요. 전부가 하얘니까 뭐 손이 거의 없네요. 여기 이쪽 발이고, 이게 이쪽 발이 있고, 이게 이쪽 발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약간 좀 털이 어둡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어둡게 됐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약간 어둡고, 목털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쪽 하도 북실대니까 귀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귀가 여기 이렇게 달렸군요. 이렇게 달리고 이쪽도 귀가 이렇게 됐네요. 와, 대단합니다. 이제 조금 개처럼 보이네요. <laughs> 털북생이로 돼가지고 개인지 뭔지 몰랐었어요. 요 밑에 이제 좀 어둡네. 약간 어둡고, 이렇게 돼요. 여기 이렇게 철망이 있어요. 철망이 있는데 그걸 그릴 필요가 없네요. 철망 그릴 필요 없고요. 개가 이렇게 서 있는 걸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와, 이렇게 됐군요. 여기에 여기까지 딱 머리핀 있나요? 없군요. 머리핀 없고, 머리가 이분이 머리 색깔이 이렇게 진하질 않아요. 진하질 않고 그렇다고 뭐 이렇게 특별하게 염색은 안 하셨지만 뭐라 그래야 되나, 어쨌든 선천적으로 약간 밤색 톤이 나는 연한 머리 색깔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것도 뭐 복이죠. 아무나 그러나요? 그리고 여기 이제 있고 귀 이렇게 있고 뒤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잔머리로 이렇게 됐네요. 이분도 잔머리 많아요. <laughs> 여기는 이렇게 진하게 그늘졌고요. 여기 잔머리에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네요. 강아지 참 좋아하는 분이에요. 이분 깜짝 선물 드릴 거예요. 그러면 좋아하시겠죠? 깜짝 선물 좋아하실 겁니다. 여기 이쪽에 해서 손 이렇게 닫고, 네. 아쉬운 데 없죠? 여기 좀 진한 선을 좀 넣어야 되겠네요. 머리칼, 잔머리 있고, 여기 나오고, 네, 됐네요. 와, 이 강아지는, 또 자꾸 또 강아지라고 그랬네. 이 개는 참 행복할 거예요. 이렇게 귀여워해 주니까 아주 좋아합니다. 다 그린 다음에 진짜 제가 이 개, 또 개요. 이 개의 종류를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은 이제 저한테 답글로 가르쳐 주시겠죠. 개, 강아지의 종류를. 전 개 박사가 <laughs> 개 박사가 아니라 개의 그 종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진돗개, 그래서 진돗개도 뭐 그냥 남들이 이게 진돗개다 그러니까 이제 아는 거지 뭐 제대로 뭐 아는 법을 몰라요. 탁 표시나는 포인터라든가 뭐죠? 브루독 그런 개 종류는 알지만 특별한 강아지, 그냥 작고 복실복실한 강아지는 다 좋아요. <laughs> 예. 또 밀린 거 마저 할게요. <laughs> 용서하세요.